안녕하십니까. 하나금융투자에서 자동차 업종을 맡고 있는 송선재라고 합니다. 오늘은 시장에서 관심이 많은 어, 수소 트럭 제조업체인 니콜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니콜라를 알기 위해서는 창업자인 트레버 밀턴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조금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트레버 밀턴은 어, 보안 솔루션 업체인 에스지에스 알람을 갖다가 창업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전자상거래 사이트인 어필라, 그리고 어, 디젤 가스, 아, 디젤 엔진의 배출가스 배출량을 줄여주는 드 하이브리드, 그리고 이천십 년에는 천연가스 저장 기술 업체인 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갖다가 어, 창업하고 매각했던 일련의 그런 그 벤처 기업가였습니다. 이 니콜라는 어, 이천십사 년도에 어, 창업을 해서 현재까지 어, 이끌고 있는 어, 사람이고요. 어, 먼저 니콜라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니콜라 같은 경우는 현재 본사는 아리조나주, 미국 아리조나주의 피닉스시에 위치해 있고요. 어, 직원은 약 이백오십 명 정도 되고 있습니다. 어, 나스닥 시장에 이천이십 년도 유월 달에 어, 상장을 했고요. 어, 주요 주주로는 현재 아까 말씀드린 트레버 밀턴이 약 이십오 퍼센트 지분을 들고 있습니다. 어, 주요 사업은 전기차, 그리고 수소차로 트럭을 갖다가 생산해서 판매하는 것과 수소 충전소를 갖다가 운영하는 것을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단거리 운송은 그 전기차 쪽으로 하려고 하고 있고요. 장거리 운송은 어, 수소차 쪽으로 하는 이원화 전략을 갖다가 어, 생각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먼저 전기차 트럭 같은 경우는 어, 주행거리 약 사백팔십 킬로미터 정도 수준으로 개발을 하고 있고요. 어, 이베코라고 하는 그 유럽의 트럭 업체와 어, 협력을 해서 내년 정도에 출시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어, 이베코가 캡이라든가 샤시, 차량 통합을 담당하고요. 니콜라가 전동 차축과 배터리팩, 비엠에스, 차량 관리, 인포테인먼트 등을 담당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 사실 니콜라가 주, 주목을 받았던 거는 이 전기 트럭보다는 어, 수소 트럭 때문입니다. 이 수소 트럭에 대해서는 어, 주행거리 팔백에서 천백 킬로미터 정도의 성능으로 이천이십삼 년도에 출시한다라고 계획을 하고 있고요. 어, 관련해서 니콜라가 수소 충전소도 운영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전략적 파트너로서는 아까 말씀드린 이베코, 어, 그 다음에 보쉬, 넬, 그리고 이디에이지, 그리고 와브코, 그 다음에 한화그룹 정도가 어, 참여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주요 모델은 현재까지 네 개 정도가 나와 있습니다. 어, 이천십육 년도에 처음 나왔던 그, 그 프로토타입의 니콜라 원이라는 모델이 있고요. 어, 상용 트럭 쪽에서, 어, 지금 현재 보면은, 어, 니콜라 원, 니콜라 투, 그 다음에 어, 트레라는 이, 이 세 가, 세 가지 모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얼마 전에 픽업 트럭인 배저를 갖다가 공개한 상태입니다. 어, 이 배저 같은 경우가 전기차와 수소 트럭을 갖다가 같이 개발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어, 이 배저의 그 주행 거리가 각각 전기차일 경우는 삼백, 그 다음에 수소와 전기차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육백 마일 정도 주행할 것이다 라고, 어, 밝힌 상태입니다. 현재까지 그 아직 제품이 나온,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제품 자체로는 아직, 어, 공개하지는 않은 상태이고요. 어, 다만 이러한 계획을 보고서 약간 현재까지 약 만 사천 대 정도 선주문을 받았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판매 초기에는 주로 fleet, 그러니까, 어, 개인들보다는 그 주로 물류나 유통기업들 위주로, 어, 판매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니콜라가 타겟을 하고 있는 지금, 어, 북미 트럭 시장 같은 경우는 그 약 백팔십만 대 정도의 시장 규모를 형성을 하고 있고요. 이 중에서 사분의 일 정도가, 어, 정해진 루트를 왕복하는 기업형 시장이기 때문에, 어, 이 시장을 갖다가 우선 집중하겠다라고 밝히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루트상에서 수소 충전소도 설치할 계획으로 있는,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초기에 가격이 다 비쌀 거기 때문에 어, 이거, 이 가격 부담을 좀 완화시켜 주기 위해서 리스 프로그램도 운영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어, 수소 트럭에 대해서 칠 년 칠십 마일의 리스 프로그램을 운영할 예정이고요. 이럴 경우는, 어, 니콜라 자체적으로 추정한 총 소유 비용, 그러니까 자동차를 운행하는 동안에 드는 총 비용, 그러니까 구매 비용뿐만 아니라 운용 비용까지 어, 총 한, 한다라면은, 어, 수소 트럭 같은 경우는 마일당 구십오 센트 정도가 되면서 기존에 있는 디젤 트럭보다, 어, 조금 낮다라고 이제 자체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리스 프로그램이 됐을 경우는 전체적으로, 어, 초기 가격 부담을 소비자들한테 좀 낮춰주는 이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말씀드린 것처럼, 어, 니콜라는, 어, 트럭 판매뿐만 아니라 수소 충전소까지 운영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향후 팔 년에서 십 년간 파트너랑 협업을 해서 북미에서 약 칠백 개, 그리고 유럽에서 한 칠십 개 정도의 수소 충전소를 갖다가 건설할 계획으로 있고요.
어, 초기에는 일일 팔천 어, 킬로그램의 수소를 생산하고 저장할 수 있고 하루에 이백십 대 정도의 트럭을 충전은 가능한 모델을 갖다가 어, 개발을 할 예정으로 있고요. 이 수소 어, 충전소는 어, on-site 방식으로 현장에서 생산하거나 아니면은 off-site 방식으로 어, 외부에서 공급받는 이런 걸 갖다가 병행하면서 어, 운영한다라는 계획을 밝히고 있습니다. 어, 니콜라가 상당히 많은 지금 기대감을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뭐 잘 아시겠지만 시가총액 같은 경우가 이십 조에서 삼십 조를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그에 반해서 아직까지 실적은 상당히 나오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작년 기준으로 매출액은 사십팔 점 이만 달러에 어, 불과한 상태이고요. 영업이익과 순이익은 상당한 그 적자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순이익 같은 경우는 거의 일억 달러, 뭐 한화로 따지면은 천이백억 이상의 어, 영업 손실을 기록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내년 말부터 전기 트럭을 갖다가 어, 생산해서 공급한다라는 계획이기 때문에 계획에 따르면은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일 년부터 어, 매출액이 발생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그 트럭 쪽에 이 비이브이 트럭 쪽으로만 약 아, 육백 대 정도를 갖다가 목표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럴 경우는 매출액은 약 일억 오천만 달러 정도의 어, 매출액이 나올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 수소 트럭과 그 다음에 수소 충전소를 갖다가 런칭을 하면서 본격적인 매출액은 이천이십삼 년 정도로 어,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정도가 됐을 경우에 약 십사억 달러 정도의 어, 매출액, 약 한화로 따지면은 한 일 점 칠조 정도 되겠네요. 현재 환율 정도로. 그 정도 매출액을 갖다가 보고 있고요. 본격적으로 영업이익까지 흑자를 전환하는 거는 이천이십사 년 정도를 어, 목표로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다만 어, 이거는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니콜라 쪽에서 어, 제시하고 있는 어, 목표이고요. 시장 상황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 있으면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니콜라에 대한 지금 현재로서의 투자 판단은 결국은 어, 니콜라에 대한 이 비전을 갖다가 어, 좀 더 믿고 오래 갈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거고요. 그 중간중간에 제품 출시일에 대한 어, 이슈, 그리고 경쟁 구도에 대한 이슈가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업체이니까 그 점은 염두에 두시고 어, 투자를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니콜라에 대한 간단하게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